함께 인사하실 때 잘 오셨습니다. 평안하셨습니까? 네, 10월 첫 주일 은혜 가운데 좋은 계절을 또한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작년에도 이맘때가 있었고 또한 내년에도 이맘때가 있을 것인데 올 2023년 가을 추수의 계절이 저희들에게 정말 유익하고 또 기억에 남을 만한 은혜 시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좋은 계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오늘 말씀을 기록한 저자 느헤미야 선지자는 어떠한 분인가? 그는 바사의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왕에게 음료를 준다면 주기 전에 자기 자신이 먼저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위치는 왕이 가장 사랑하고 신뢰하는 최측근인데 왕과 때로는 국정을 논의하는 그러한 위치이기에 그는 매우 중요하고 신뢰받고 왕뿐만 아니라 나라에서 신뢰받는 그런 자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 선지자는 어떻게 이런 훌륭한 자가 되었을까? 그가 과연 능력이 얼마나 있기에 그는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았을까? 1장 11절에 보니 주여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이런 위치에 오기까지는 자기가 참으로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자였다. 그러다 보니까 왕 술 맡은 관원이 되었습니다라고 본인이 어떠한 사람인 것을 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때는 BC 443년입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지고 백성들의 삶이 어렵게 되자 하나님 앞에, 그리고 바사 나라에, 그리고 바사의 왕에게 신임받은 그는 왕에게 이 상황을 보고하니 왕이 허락해 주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12년 동안 성벽 재건 사업을 잘 완성합니다. 그리고 다 마친 후에 바사로 다시 상황을 보고하기 위해서 돌아가서 약 2년 정도 머물고 있을 때에 다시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주의 은혜를 잊었고 그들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는 율법에 위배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다시 왕의 허가를 맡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안식일을 거룩해, 즉 안식일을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 앞전에는 외적인 개혁을 했다면 이제 내적인 개혁을 하기 위하여 먼저 안식일을 거룩해 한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존재와 목적과 사명을 일깨워서 신령한 하나님 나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볼륨 좀 올려주세요. 첫 번째, 안식일 매매 행위를 금지하라. 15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이것이 율법의 중심 핵심이 될 뿐만 아니라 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 바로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 사사시대부터 차츰차츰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댐에 생긴 조그마한 구멍이 시간이 지나면서 구멍이 커지고 댐 전체를 무너뜨리는 무서운 그 근본 시작은 매우 작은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러한 삶이 이제 그들에게는 익숙해졌습니다. 안식일에 하나님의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는 일들이 너무나 익숙해져서 이제 감각이 없어져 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눈물로 호소합니다. 예레미야 17장 27절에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궁전을 삼키게 하리라. 기도해도 불러도 응답하지 아니하고 반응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들이 짐을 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면 내가 불태워서 궁전을 삼키고 남지 않게 하리라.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 나라는 멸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의 배경은 남유다가 멸망한 지 150년 후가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 백성들이 안식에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라는 것을 살펴볼 때에 지금 읽은 15절 말씀처럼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고 한 이 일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백성들의 부지런한 바쁜 이 발걸음들을 지금 지켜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 그렇습니다. 안식일에 바쁜 사람들 나름대로 이유가 다 있지요. 농부들은 나름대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포도가 익어서 지금 포도즙을 만들지 아니하면 시간을 놓쳐 맛있는 포도주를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1년에 단 한 번밖에 없는 포도주를 잘 담그는 것 상식 아니겠습니까? 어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와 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 품목도 다양합니다. 곡식도 포도주도 과일도 생활 필수품 등등 상당히 돈벌이가 좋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니 장사가 잘 됨으로 두로 사람들, 외국인까지 들어와서 예루살렘에서 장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 선지자는 이런 상황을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하며 우리에게 교훈해 줄까? 먼저 17절에 보니 유다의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서 책망하며 이 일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설명해 줍니다. 18절에 보니 유다가 나라를 빼앗긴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안식일을 바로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바로 지키고 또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소망이 있을 것인데 지금 안식일을 바로 지키지 않으면 소망이 없고 하나님의 징계가 다시 있을 것인데 이 일을 여러분 분명히 알기를 바랍니다. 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 특별히 지정한 날이죠. 안식일을 통하여 자신의 존재를 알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통하여 자기 자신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알라는 것이고, 안식일을 통하여 자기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재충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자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 복주시며 약속한 이 안식일, 물론 신약시대에는 안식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약속한 성령이 임한 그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여서 사람들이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제자가 온전케 되어지고 돌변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살기를 결심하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이 날이 바로 교회가 이 땅에 처음에 창설된 날이 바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이날을 우리는 안식일, 즉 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안식일의 매매를 금지하라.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일을 지킴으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이방인들과 구별되는 표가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 표가 바로 나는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별하여 성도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이요 내 백성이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마지막 때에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보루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공동체의 예배 가운데 드려지는 것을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이 일, 그러므로 안식일의 매매를 금지하라. 이렇게 첫 번째 개혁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안식일 전후에 성문을 경계하라. 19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출애굽기 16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안식일을 지켰는가? 광야 땅에 있을 때 그들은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킬 수 있도록 일곱째 되는 날에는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에는 어떻게 매일매일 먹는 만나를 먹고 살았을까? 그들은 안식 전날에 두 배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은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들에 나가서 만나를 거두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리지 않는 만나, 그들은 허탕치고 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너희가 언제까지 내 명령과 지시를 지키지 않으려느냐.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는 자에게 미리 먹을 수 있는 것까지 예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다는 것을 광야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에게 있어서는 안식일을 제대로 지킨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우리가 잘 압니다. 모두가 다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에게는 의도적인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선지자는 몇 가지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19절의 안식일 전날에 저녁 무렵에 성문을 아예 닫아버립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일주일 계획할 때에 수요일 그 계획은 아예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7일 동안 할 수 있는 것들을 6일 동안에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계획으로 6일간 계획을 세우고 7일에는 아예 계획을 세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7일째에 8시간 일한다면 6일 동안에 1시간 이상씩 더 일을 해서 7일을 대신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방법, 성문을 아예 닫아버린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21절에 보면 안식일 저녁에 성문 밖에서 잠을 자는 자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 지나면 다음날 이른 아침에 먼저 들어가서 장사를 하려고 성문 밖에서 잠을 자는 자들이 있을 때에 느헤미야 선지자는 그들을 나가라, 잠을 자지 마라, 그래도 어기면 내가 감옥에 넣겠다라고 경고합니다. 엄격하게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고 또한 환경 상황들을 바꾸어 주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민수기 11장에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서 먹게 할까? 매일매일 우리가 먹는 것 만나인데, 그러다 보니 기력이 없어서 이제 애굽에서 먹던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들을 먹고 싶다면서 그들은 소리 높여 울고 또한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이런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법을 지켜 하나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사사로운 것에 얽매이지 않아야 합니다. 나의 사사로운 습관들, 사사로운 문화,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에 이 조건들을 내가 결단하고 구분을 하지 아니하면 그냥 휩쓸려서 이방 사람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성도에게 있어서 영적인 쉼뿐만 아니라 육적인 쉼, 그리고 서로 공동체에 기도할 수 있는 중보 기도의 은혜를 우리에게 축복해 주셨는데, 이와 같은 복을 안식일 이날에 하나님 은혜로 삼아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문을 경계하고 문을 닫은 것처럼 우리는 의도적인 결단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신령한 나라로 다시 탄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런 결단은 나를 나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된 자로 다시 한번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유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위인들이 먼저 정결하라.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느헤미야 선지자는 앞에 12장에서 예루살렘 성벽을 모두 재건했습니다. 성문도 달았습니다. 초막절 행사도 무사히 치르고 성벽 봉헌식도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페르시아 본국으로 다시 돌아가 있었을 때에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알고 보니 악한 무리가 본색을 드러낸 것입니다. 악한 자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들 중요한 일들을 감당해야 할 제사장입니다. 4, 5절에 보니 제사장 엘리야십이 두 번씩이나 반복되면서 성벽을 치를 때 무척이나 방해하고 어렵게 했던 도비야와 좋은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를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의 사람들 성전을 관리하며 스테이해야 할 그 큰 방을 그에게 내어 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의 일을 돌보할 사람들이 이미 다 나가버리고 비어있는 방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가 또한 이방인과 결혼을 하여 사위가 되어버렸습니다. 성전에서 중요한 일들을 해야 할 제사장이 먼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멀어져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면서 그렇지 고질병에도 부어졌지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10절 12절에서 레위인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생계가 충족이 되지 아니하니 다 나가버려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선지자는 레위인들을 다시 성전으로 불러들여서 생계를 해결해주고 먼저 너희들의 몸을 정결케 하라. 그리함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가 있는 것이지라고 하면서 본을 보이게 하면서 이와 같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자기 자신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 이런 명령과 개혁할 때 늘 기도하곤 했습니다. 14절에 보니 레위 사람들을 제자리에 하나님 내가 세웠습니다. 21절에 보니 안식일을 또한 하나님 거룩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31절에 보니 처음 익은 것들을 하나님 내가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복을 주시옵소서. 느헤미야 선지자는 기도하는 사람이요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 승리하는 사람이었었고 안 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벽을 재건할 때 악한 무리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느헤미야 13장은 느헤미야 마지막 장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볼 때에 해피엔딩으로 이 말씀이 맞춰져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고 신실하게 살아왔는데 마지막 모든 것이 잘 되리라 생각하는데 만만치 않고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전히 과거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아왔던 것처럼 지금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먼저 성결하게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그 모습으로 설 때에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어떠한 불순한 문제들이 있지 않는가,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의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서게 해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내 자신 살 뿐만 아니라 가정도 이웃도 함께하는 자들에게 생명력을 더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농경 시대를 거쳐서 산업화 시대를 거쳐서 정보화 시대, 최첨단 시대, 그리고 24시간 운영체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 정하는 안식일을 그대로 거룩하게 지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내가 단순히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는 것이 목적이라면 집에서 차라리 유튜브를 보는 것이 훨씬 나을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그렇습니다. 15절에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세상이 그럴지라도 내가 경계하여 거룩한 주일이 거룩한 날 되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백성 되도록 하는 것과 영과 진리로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하나 되는 것, 하나님 임재하신 예배를 받으시는 복된 거룩한 안식일이 되는 것, 주일이 되는 것, 그날을 지키고 그날을 기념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표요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자녀된 그런 본분과 신분의 마지막 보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도적인 결단을 함으로써 신령한 공동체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먼저 내 자신이 그런 자가 되는 것, 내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어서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거룩한 주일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한 주 동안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